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콘텐츠라고 할 수 있어요. 저한테는. 드디어 꽃도의 부엌에도 봄이 오는가 뭐 이런 주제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협찬을 받았습니다. 협찬. 아, 드라이에이징 육이라고 협찬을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이 어나더 미트에서 만든 이 드라이에이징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개봉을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오는데, 아, 제가 연락을 받아서 이걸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릴 때, 아, 크러스트를 제거를 하지 말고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 물건이 잘못 왔거나 깜빡하신 것 같아요. 크러스트가 제거가 돼 있습니다. 근데 크러스트를 제거를 안 했던 이유는 어느 정도나 이게 그 숙성이 된 건지 한번 확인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어, 일단 눈으로 봐도 꽤 숙성이 많이 진행이 됐어요. 예, 잘 숙성은 일단 된 것 같은데 고기도 굉장히 좋아요. 음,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자, 한번 냄새를, 냄새를 좀 맡아봐야 되는데 과한 냄새는 나지 않아서, 어, 일단은 직접 먹어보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숙성이 됐다 이렇게 알기는 힘들지만 고기 상태를 봤을 때 수분 제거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금을 뿌리고 본격적으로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고기의 표면 온도는 오 점 팔 도에서 오 점 구 도 정도 되죠. 여기서 뭐 삼십 분 정도 실온에 보관을 하면 고기를 굽기 쉽다, 그래야지만 고기가 잘 구워진다 라는 얘기 의미 없습니다. 바로 준비해서 구울 거예요. 자, 오늘은 고기가 생각보다 두껍기 때문에, 어, 좀 좋은 이 르크루제 팬에다가 구울 겁니다. 일단 불을 먼저 붙일게요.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어, 개인적으로 이런 마블링이 좋은 부위는 미디움 정도로 먹는 게 저는 좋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미디움에 가깝게 한번 맞춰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돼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 평상시 요리하는 게 아니라 협찬이니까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열기가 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는 대기 중입니다. 어디서? 어나더미트. 자, 지금 육 도 보이시죠? 육 점 칠 도. 온도가 올라가는 이유는 밑에 팬이 있어서 올라가나? 자, 어쨌든 고기의 표면 온도는 여전히 칠 도. 냉장고에서 꺼낸 지 얼마 안 된 상태입니다. 자, 올려볼게요. 오늘은 소금만, 소금만 사용해서 굽습니다. 자, 보시면 이 팬이 그래도 이제 르크루제에서 나온 이 skillet이라고 해서 스테이크를 굽는 팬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을 많이 머금었지만 이렇게 큰 스테이크가 올라갔을 때에는 겨우 요 정도 자글자글자글 자글자글자글 하는 정도밖에 기름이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만큼 온도가 올라가도 열을 빨리 뺏긴다는 거예요. 아까 전보다 분명히 열이 많이 올라와 있어야겠죠, 이 브루스타가. 근데 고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더 이상 온도를 올리지 못하고 계속 이 고기가 열을 뺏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 아니 아니 아까 얘기한 건 아니죠. 그래서 어, 콘텐츠에 조만간 올라가겠지만 이게 아무리 팬이 좋아도 결국에는 화력이 모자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잘 구워지고 있죠. 이제 튀기듯, 오늘은 튀기듯 굽는 겁니다. 어, 스테이크를 굽다 보면 basting이라고도 하고 이제 아로제라고도 하잖아요. 이 기름을 아래에서 위로 끼얹어주는 그런 행위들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하면 물론 이렇게 보온을 해주는 효과 때문에 스테이크가 빨리 구워지고 촉촉하게 구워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clears throat> 뭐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아로제라는 건 서양에서 분명히 사용하는 기법이긴 하나 그것만이 사실 고기를 구울 수 있는 기법은 또 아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한국에서 고기를 선조들이 구울 때 고기를 굽다가 구운 고기를 갑자기 눈밭에 집어넣어. 눈밭에 집어넣어서 식힌 다음에 또 꺼내서 다시 구워요. 그 다음에 또 빼! 또 빼서 또 식힌 다음 그 얼음 그 눈 사이에다 넣었다가 식힌 다음에 또 빼서 넣는, 그렇게 여러 번 넣는 기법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구우면 육질이 뭐 쫄깃하고 부드러워진다라는 썰이 있지만, 제가 뭐 저도 아직 거기까지는 확인을 해본 바 아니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어요. 어, 훈제 고기가 낮은 온도에서 굽기 때문에 웰던이어도 부드럽잖아요. 훈연한 고기가. 근데 이렇게 고기를 굽는 경우에도 이렇게 한쪽 면이 차갑거나 하면, 한쪽 면이 차갑거나 하면 그거는 분명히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숯불에 가향해서 천천히 구운 고기들은 굉장히 똑같은 고기라도 쫄깃하고 뭔가 좀 다른 맛이 나요. 그래서 아로제라는 게 그 온도를 보호한다는 측면에서 굽는 걸 도와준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좋을 수 있지만 꼭 그것만이 고기를 맛있게 굽는 방법은 아니다. 즉 basting을 하지 않고 천천히 굽는 것도 굉장히 맛있는 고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일단 안 익은 부위를 먼저 좀 익어, 익혀줄게요. 어, 굴리다가 어느 방향인지 잠깐 깜빡했는데 이쪽이 아닌 것 같아요. 이쪽은 꾸면 구운 쪽이야. 자, 그래서 이 방향을 굽겠습니다. 지금 손으로 만져보면, 아니 집게로 만져보면 흔히들 그 이 손바닥 구별법 있죠? 이렇게 해서 뭐 여기는 뭐 뭐야? 하여튼 뭐 이 만지는 느낌과 부위에 따라서 웰던부터 레어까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정도로 본다면, 지금 여기 만져보면 뭐 medium well이에요 벌써. 근데 medium well은 아니거든. 이 정도면 안에 하나도 안 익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손바닥으로 하는 방법은 잘 맞지 않는다. 뭐 특정한 그 두께의 고기에서는 맞겠죠. 그렇지 않으면 맞지 않습니다. 아, 고기가 이렇게 맛깔나게 구워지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제가 잘 굽는 건지, 이 어나더 미트에서 숙성을 잘 시켜서 수분을 잘 빼놓은 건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둘 다 합쳐진 게 아닐까요? 이 아로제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하는 이유는 여기만 색깔이 안 예뻐서 먼저 해보겠습니다. 고기를 뭐 일 분에 한 번씩, 삼십 초에 한 번씩 돌려준다. 뭐 자주 돌려줘도 괜찮, 어, 괜찮아요. 그리고 룰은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불에 따라 다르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마블링이 많은 부위는 미디움 레어로 먹으면 뭔가 좀 그래요. 좀 기름이 안 익으면 기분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미디움 정도로 굽는 게 확실히 저는 좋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지 않은 불에도 시어링은 충분히 고기가 익는 동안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시어링을 하고 그 다음부터 안에까지 천천히 익혀준다라고 했을 경우에 두꺼운 경우에는 굉장히 겉에가 뭐 overcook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시어링을 넘어서서 거의 타는 수준까지, 그래서 딱딱하고 탄내가 나는 정도까지 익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지금 하는 기법은 어떻게 보면 이제 리버스 시어링도 아니에요. 그냥 슬로우 시어링이라는 게 맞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안에까지 충분히 익혀주면서 겉에가 타지 않도록 유지를 하게 하는 그런 게 가장 일단 큽니다. 겉에를 일 분 동안에 빡세게 시어링을 하면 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이죠. 맛깔나 보이게 해서 굽게 되지만 박시어가 끝나서 이미 시어링이 끝난 상태에서는 안에까지 열 전달을 하는 효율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거는 뭐 저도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제가 직접 테스트한 건 아니지만, 아니지, 이론적으로 확인한 건 아니지만 저도 테스트를 해보면 분명히 시어링을 먼저 한 고기가 좀 더딘 느낌은 납니다. 그러니까 겉에는 정말 타나 들어가는데 안에는 안 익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익히는 게 중요하다. 그렇다고 해서 리버스 시어링은 아니고 그냥 두꺼운 고기는 적당한 온도에 적당히 익혀가면 어, 조리가 완성될 때쯤 완, 어, 안정적으로 자연스럽게 시어링이 끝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굽다가 이제 좀 이건 아닌 것 같다, 너무 시어링 안 됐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불을 확 올리고 연기가 날 때까지 기름 온도를 올려서 빡 시어링을 하면 됩니다. 아까 흰 부분이 조금 났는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기름을 인위적으로 닿게 해서 색깔을 예쁘게 입혀줘야겠죠? 색깔이 입혀졌죠? 자, 어느 정도 끝나가는 것 같지만 방심하면 안 돼요. 이럴 때 온도계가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가운데 찔러서 온도를 보면 어디까지 익었는지 알 수가 있는데 저는 온도계가 요거밖에 없어요. 지금 표면 온도는 구십 도입니다. 고기 표면의 온도는 구십 도.
그리고 지금 팬의 온도는 백팔십 도, 백육십 도, 백오십팔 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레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팅을 하는데요. 지금 야외죠, 야외. 뜨거워. 자, 우리 어나더미트 이 패키지는 마지막까지 사용됩니다. 뭘로? 손잡이로. 자, 손잡이까지. 자, 이렇게 기름을 부어서 레스팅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포일을 쓸 것도 아니고 여기가 춥기 때문에 기름을 넣어서 부어서 수분을 보존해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이렇게 십 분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칼을 좀 갈아 볼까요? 칼을 간 후엔 끝에 당연히 잔재가 남기 마련이죠. 갈긴 쇳가루 같은 거. 그래서 꼭 닦아서 사용하세요. 이렇게 나오는데 서양에 있는 뭐 셰프들이라는 거 보면 그냥 사용하더라고요. 그쪽에서는 뭐 쇠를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거는 좀 깨끗하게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스테이크가 잘 익으면 나오는 현상이 있어요. 어, 지금 이 화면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육즙들이 위로 막 올라오거든요. 이게 굉장히 잘 구워진 스테이크일수록 육즙이 바깥으로 막 흘러나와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스테이크 초보 시절, 이제 저도 이제 요리를 처음 시작을 할 때 저는 이제 원래 요리를 하던 사람은 아닌데 이제 가족의 생계 때문에 요리를 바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스테이크를 굽는데 분명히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알지만 육즙을 가둔다라는 건 틀리다는 걸 많이 아시지만 제가 그때 이제 그런 거를 이론적으로 접할 때는 아니었는데, 아니 육즙을 분명히 가둔다고 했는데 스테이크를 잘 구운 날은 막 육즙이 막 터져 나와요. 무슨 막 폭포처럼 진짜 막 나와서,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육즙이 나오는데 과연 그게 맞는 말인가, 시어링으로 가둔다는 게 맞는 말인가 되게 의구심이 들었는데 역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육즙들이 보면 육즙이 올라온다는 걸 아는 거는 당연히 이제 그 약간 붉은 기운이 있는 색깔이 섞이기 때문에 육즙이 올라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아직도 방송에서도 시어링을 해서 가두고 여러 번 뒤집는 건 좋지 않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스테이크를 구울 때 자주 뒤집더라도 잘 뒤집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주 뒤집을수록 고기는 온도가 한쪽 표면이 떨어지지 않고 유지가 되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훨씬 잘 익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자주 뒤집지만 오늘은 조금 천천히 뒤집으면서 한쪽 면을 식혔다가 다시 온도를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조리를 했고요. 결론적으로는 육즙은 가둘 수 없다. 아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잘 구운 스테이크일수록 육즙이 많이 흘러나온다. 레스팅할 때. 그 정도를 이제 기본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얇은 고기라도 스테이크를 구울 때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건 제가 다른 컨텐츠를 찍어놔서 거기서 나올 거예요. 자, 어쨌든 레스팅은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한 오 분 정도 지났고 이제 다시 오 분 정도 지난 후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팅을 원래 그냥 해도 되지만 그래도 아래쪽이 따뜻하니까 한번 방향을 바꿔서 레스팅 해볼게요. 자, 보시면 아래쪽은 이미 많이 흘러나왔죠? 이렇게 붉은 빛, 어, 이 붉은기가 많이 보입니다. 잘 동영상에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육즙이 많이 나와서 아, 레스팅이 잘 되고, 어, 이 온도가 뜨거운 쪽과 차가운 쪽이 많이 잘 맞춰지고 있구나 라고 이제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굽는 과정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제 시어링 자체를 빡세게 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시어링을 안 하고 리버스 시어링을 따로 한 것도 아닌데, 천천히 굽는 동안 이제 그 마이야르라고 하죠. 요즘 뭐 승우 아빠 때문에 유명한데 다 알죠. 이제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그래서 이제 요렇게 갈변화되는 현상이 자연스럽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굳이 시어링을 두꺼운 고기를 할 때 먼저 한다는 건 좀 오바스러워요. 그냥 자연스럽게 구우면서 노릇노릇하게 굽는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질 때까지 굽는다, 이런 식으로 하셔야만 나중에 스테이크를 구, 어, 드실 때 겉이 바삭한 느낌이 그냥 적당한 크리스피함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왜 bark searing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굉장히 한 뭐 영 점 오 밀리미터, 아니, 아니, 삼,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가까운 그런 두께를 바삭하게 해서 두꺼운 고기를 크리스피하게 먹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박 시어가 필요하죠. 처음에 시어를 하든 리버스 시어를 하든 필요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형태의 그런 시어링을 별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없고, 그런 경우에 오히려 이제 못 구웠다라는 얘기를 듣고 혹평을 듣는 경우도 있고, 탔다라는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취향이 있으시다면 시어링을 그렇게 빡세게 하는 건 좋지만 개인적인 취향이 아니라면 자연스럽게 굽다 보면 저절로 마이야르 반응은 일어납니다. 시어링에 대해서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시어링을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적당한 불과 적당한 양의 고기만 있으면 어떤 팬 위에서든 마이야르는 잘 일어납니다. 팬이 아무리 좋아도 온도가 떨어지면 실패. 잘라서 맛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레스팅이 끝나는 시간이 다가왔죠. 레스팅은 이제 십 분에 마무리하고 한번 잘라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딱 봐도 고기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잖아요. 고기가 왔습니다. 자, 잘라볼게요. 자, 확실히 수분감 있게 미디움으로 잘 구워졌죠? 그리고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얇게 돼 있어요. 물론 수비드처럼 아주 얇진 않지만, 어, 팬프라잉으로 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구웠음에도 요렇게, 어, 검은 부분, 그러니까 다 익은 부분이 많지 않고 색깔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잘 구웠다는 얘기예요. 제가 잘 구웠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수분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구울 때 제가 관리를 안 하고 뜯자마자 바로 편하게 구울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맛을, <laughs> 맛을 봐야 되는데, 제가 참 굽긴 참 잘 구웠어요. 이거 보세요. 아, 배가 고파서 더 떨리는데, 자, 보시면, 보시면 아주 기깔 나죠? 네, 한번 그럼 dry aging이 얼마나 잘 됐는지 이 dry aging 상태를 제가 한번 먹어보면서 판단을 해볼게요. 음. 아, 제가 일부러 소금 외에는 아무런 시즈닝도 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요리하는 사람이라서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가짜 리뷰는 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모든 고기가 이런 상태인지는 제가 알 수는 사실 없잖아요. 협찬이 온 거니까. 근데 분명한 거는 이 고기는 숙성이 굉장히 잘 돼 있고 과하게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제 dry aging을 좀 심심해서 평소에 즐겨 하는 편인데, 숙성도가 굉장히 진하면 너무 과한 막 향이 나요. 꼬린내가 심하게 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흔히 얘기하는 치즈 맛이 나는 정도면서도 이제 수분감은 없어서 고기의 질감, 텍스처라고 하는 게 굉장히 지금 좋아요. 그리고 하여튼 오늘의 이 고기는 물론 저, 제가 잘 구운 것도 있지만, 아, 이 정도면 대충 구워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음.
소금만 뿌렸는데도 이 정도 맛이라면 이거는 오히려 다른 시즈닝이 과할 수 있겠다는 얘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한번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소금만 충분히 뿌려줘도 특별한 허브 없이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혼자 다 먹고 싶지만 고기가 정말 맛있어서 여기까지만 먹고 잘라서 우리 가족들 먹으라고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이거 가격을 몰라요. 협찬을 받아서 이게 <laughs> 얼마짜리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한우보다는 훨씬 쌀 거거든요. 이거는 정말 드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고, 이제 제가 어나더 미트의 이런 <clears throat> 협찬을 한 상황에서 어나더 미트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항상 이 퀄리티의 고기만 나간다면, 아, 이거는 뭐 어떤 분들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제 강추한 것도 어, 스스로 굉장히 뿌듯하게 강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드라이에이징을 입문하시는 분들 혹은 뭐 아직 드라이에이징에 대한 경험이 없어서 한 번쯤 먹어보고자 하는 분들이 드시기에는 정말 최고의 맛이고, 어, 과한 숙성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내가 고기를 좀 좋아하는데 드라이에이징을 접하고 싶다 할 때 이 고기를 드시는 건 강추합니다. 그럼 마무리하고 저는 가족들이랑 먹으러 갈게요. 안녕, 다음에 봐요.